안녕하세요. Auto Line 채널의 다시티 사암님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바로 최신형 2025 Hyundai Sonata입니다. 현장에서 느껴지는 첫인상부터 세부 사양, 기술 안전 기능까지 한국어로 녹여봤습니다. 이번 Sonata는 외관 디자인부터 완전히 새로운 감각으로 다가옵니다. 낮게 깔린 roofline과 쿠페처럼 매끈하게 흐르는 옆모습이 돋보이며 전면부에서는 signature seamless horizon lamp가 적용되어 조명이 하나의 흐름처럼 이어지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후면에서는 넓게 퍼진 H 형태 rear lamp와 스포일러 형태의 트렁크 lid를 통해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floating, 떠있는 듯한 테마의 인테리어가 적용돼 대시보드 상단이 시각적으로 분리되어 있고 운전자 중심 레이아웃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Powertrain 쪽도 다양한 선택지를 갖췄습니다. 일반 가솔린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이 마련되어 있고 특히 N 라인이라는 더욱 스포티한 라인업은 2.5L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강한 주행감까지 제공합니다. 연비 측면에서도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으로 복합 연비가 상당히 높게 나왔으며 북미 사양 기준으로는 약 47mpg까지 도달했다는 데이터가 확인됩니다. 기술적 사양에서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하나의 파노라마 형태로 이어져 운전자가 다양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의 NFC, 블루투스 저에너지, 광대역 UWB 기술을 이용한 디지털 키 기능도 도입돼 있어 편의성 및 보안 측면에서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1.5, 후측방 교차 충돌 방지, RCCA, smart cruise control, navigation based 보안 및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등이 탑재돼 보다 스트레스 적은 운전을 돕습니다. 또한 리모트 스마트 주차 보조, RSPA 기능은 차 밖에서 스마트키로 후진 전진이 가능하게 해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한 주차를 지원합니다. 실내 방음 진동, noise, vibration and harshness, NVH 성능도 향상돼 고급 세단으로서의 만족감이 한층 높아졌다는 평가입니다. 국내 가격 및 출시 정보도 살펴보면 한국 시장 기준으로 본 차종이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책정되어 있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옵션이나 트림별 공식 가격은 지역 및 사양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실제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딜러 상담을 권장드립니다. 정리하자면 2025년형 Sonata는 감성적 스포티니스, Sensuous Sportiness 라는 디자인 테마 아래 외관 실내 기술 주행 성능이 균형 있게 업그레이드된 모델입니다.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 가능하며 가족 및 커플, 개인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신 connected 기능과 운전자 보조 기술이 갖춰져 있는 점은 요즘 시대에 더욱 중요한 포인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차량의 디자인 디테일, 주행 질감, 실내 편의 사양과 함께 국내 시장에서의 특징 및 경쟁 모델 대비 장점까지 다뤄볼 예정입니다. 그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